먼저 배워볼 문장 한번 알아볼게요.
네.
오늘 문장은 나를 너무 구속하지 마!
음. 음, 아,
야.
이겁니다.
어,
네, 근데 이게요, 영어로 만들어 보니까 비슷해요, 어감이.
네.
음,
우리도 구속하지 마!
네.
이러면은 느낌표가 붙잖아요.
네.
영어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stop을 쓰는 게 있고 don't를 쓰는 게 있어요.
음,
네.
그래서 stop suffocating me 가 있어요.
어, 어렵다.
네,
어.
어렵다.
suffocate라는 단어가 이게 막 목을 조르다, 나를 옥죄다, 얽매다, 막 이런 단어예요.
네. 네.
음,
그래서 stop suffocating me. 그러니까 이게 ing를 붙여서 그러니까 현재 진행 중인 거죠. 나를 구속하는 거를 그만둬.
네. 음, 음,
그거죠. 나를 구속하는 걸 그만둬.
음.
그러니까 stop
음.
음,
suffocating me. don't를 쓰면요.
음,
suffocate라고 해요. ing를 빼고요.
음,
네.
suffocate me. 그러니까 나를 구속하지 마.
음, 음,
아, don't가 들어가면요.
구속하는 건 안 돼.
음,
음, don't가 들어가면 ing는 stop이 들어갈 때 ing고요.
음.
음,
네.
don't가 들어가면 ing 대신에 그냥 suffocate가 들어갑니다.
음,
아.
그래서 나를 구속하면 안 돼.
음,
요런
음.
어,
표현이죠.
음.
suffocate 이 단어가 이제 중심이네요.
그렇죠. 요 단어를 알고 계시면 얽매다, 올가매다 막
정확한 뜻이 구속, 얽매다,
목,
이렇게
올가매다,
조르다?
목 조르다 막 이런
음, 조르다, 음,
어, 네.
표현이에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얼마나 숨막히겠어요, 구속하면. 그러니까 그런 의미로 통하니까 이 문장에서는 이렇게 쓰시고
음.
suffocate, 네.
네, 그리고 이제 좀 더 구체적으로 얘기하고 싶을 때, 어우, 어우, 그러니까 외,
음,
어.
외국 분들도
네.
어,
화나게 하면, 어우, 어우, 한대요.
어, 아, 그렇게. 어, 어.
그래서 you are suffocating me. 너는 나를 지금 옥죄고 있어. Give me some space.
음, 필요.
나만의 공간을 좀 줘.
숨 쉴 틈을 달라 이거죠.
응, 좀 숨
음,
음,
쉴 틈을 줘.
음,
음,
어, 나에게 좀 그런, 그런 공간을 줘. 그런 얘기죠.
음,
음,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고요.
그렇군요.
자, 두 번째 문장 배워볼게요.
음, 네.
네.
나는 자유롭고 싶어.
네.
아,
요거는 쉬우니까 준기 씨가 만들어 보세요.
I want a freedom!
오, 맞아요.
음,
예, I want, want, 네, want, 그냥 want만 합니다.
어, 맞아요? 어, 맞네, 진짜?
네.
I want freedom.
어, I want freedom.
음,
Give me my freedom.
Freedom.
나, 나에게 자유를 줘.
음,
음,
I need my freedom. 뭐 다 넣으면 됩니다.
음,
그렇죠.
음,
어,
네.
쉽죠?
그렇죠.
어, 진, 이건 너무 쉽네요.
네.
Freedom 원래 알고 있는, 뭐, 예, 자유란 단어니까요.
이건, 네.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요 두 문장을 붙여서 한번 해볼게요.
음, 네.
자, 준기 씨 먼저 날 너무 구속하지 마. 난 자유롭고 싶어.
네.
한번 해볼까요?
네, 나, 날 너무 구속하지 마.
선택하셔서 하시면 돼요. 원하신 걸.
Hey, Sarah, stop suffocating me.
자유롭고 싶어. 음.
어,
Don't do that.
음.
No, give me some space.
오.
예, 오,
Get on my face.
정말 괴로워? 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요.
Get out of my face.
어, 알겠어요.
아,
Okay?
예. 자유를 원해.
Don't suffocate me, you know?
어, 난 자유롭고 싶어.
I want freedom.
예! Well done.
예.
잘했어요. 자, 뭐, 시켜놓고 기분이 썩 좋진 않아요. 자, 우리 효신 씨,
저는 하라고 해서 한 거예요.
예.
음, 효신 씨 한번 해볼게요.
전 자유 얻었어요.
이제 don't를 써서 해볼까요?
Don't suffocate me.
Yeah.
Yeah?
네.
Okay.
You're suffocating me.
Yeah!
Me?
Check it out.
Yeah.
Really?
You.
You.
Give me some space. Okay?
아니, 조금, 발음이.
Get out of here.
미안해요.
예, 아, 잘했어요.
예. 네.
예, 그자.
아, 효신 씨는 이거 약간 뮤지컬 톤으로 해도 재밌을 것 같아요.
어떻게.
나, 노래, 노래 잘하시니까.
아, 발음, 발음이 살짝, 예. 예.
아니, 좀 많이 샜, 샜다고 그런 거 아니에요?
노래가 기가 막히고. 음, 네.
아니, 그게 아니고, 이제 발음이 약간 이제 미국 본토 쪽보다는,
아, 저 영국식 발음 되게 좋아요.
네.
뭐, 팔라우 쪽, 아니, 뭐 영국식도 아니고,
영국.
아, 영국식도 아니었어요?
팔라, 팔라우 쪽,
저 water 이런 거 있잖아요.
팔로우 또 어디에요?
네.
어, 거기 어디예요?
어, 저기 남태평양 <laughs> 한 섬인데, 예.
저 진짜 영국식 너무 좋아요.
아,
Water 막 이런 거 있잖아요.
Water.
예.
어, water.
Water 막 이런 거.
음, 괜찮죠. 멋있게, 아, 멋있어요. 영국식 발음 좋아해요.
멋있어요, 영국식 발음. 네.
예. 한국 사람들이 더 잘 할 수 있고.
음.
음,
네.
음, 그렇군요.
맞아요.
네.
알겠습니다. 저는 가장 중요한 건 suffocate 이 단어를 이용한 날 너무 구속하지 마.
네, suffocate.
Stop suffocating me.
네.
Don't suffocate me.
Kate me.
예.
네, 요 단어 오늘 꼭 알아가시면 좋겠어요.
알겠습니다. 예.
자, 그리고 꽁트 한번 가볼게요. 오늘 이 문장을 활용해서 재밌는 영어
어, 어.
어.
꽁트 만들어봤는데, 정말 흔히 볼 수 있는 부부싸움입니다.
어렵다, 어렵다. 음.
음, 남편이 술을 먹고 늦게 온 거예요.
어, 부상.
근데
아.
음.
상습적으로 늦어.
음.
그래서 유- 네,
한솥밥이네요.
어.
네.
와이프가 잠을 안 자고 새벽 3시에 초인종을 누르는 남편 앞에 서 있습니다.
어. 어, 어.
의처증이네요.
네, 문을, 아니, 이제 이게
아, 아니요, 부, 부, 네.
음.
상습이니까. 그래서 문을 열고 남편이
그렇죠, 네.
음, 음.
들어오면서부터 상황은 시작돼요. 자, 한번 해볼까요?
음, 예.
네.
A를 우리 효신 씨가 하고,
네.
예.
B를 제가 일단 해볼게요. 자,
오.
네.
시작.
Honey, I'm home.
Why are you home so late?
많이요. 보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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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글.
I, I, I was out drinking with the guys.
보글, 옆에, 옆.
음.
You always go out with your friends. You need to spend more time with me.
But we work together. We see each other every day.
That doesn't count. I need to spend quality time with you.
Stop suffocating me! I want freedom.
You want freedom?
I want...
Get out of here!
What?
예, 여기까지입니다.
예.
어.
아, 오늘 자꾸 집중하네요.
아, 오늘 좀 박효신 씨가 발음, 발음 좋아요, 지금.
네.
예.
어, 자꾸 집중하네요, 오늘.
아니, 오늘,
서프, 이, 여기에 딱 좀 임팩트가,
네.
오늘 이 주맘 시간에
음.
네.
효신 씨와 연애도 하고 결혼도 한 느낌이에요, 지금.
예, 아주.
예.
연애도 하고, 예, 결혼, 예, 그래요.
네, 그럼 이제, 네, 준기
둘 다 안 좋아. 어쨌든 끝은 안 좋아요.
네.
씨가 여자 역할 한번 목소리 해보면서 해볼까요?
아우,
네.
난 망가뜨려.
효신 씨가 남편하고 준기 씨가 와이프 해볼게요.
제가요?
자, 시작.
아니.
제가 진짜 남편, 네.
네, 예.
네.
Honey, I'm home.
Why are you home so late?
아니, 저기 여자, <laughs> 여자, 여자하고요, 여자.
여자요!
아니, 맨날 목소리가 똑같아.
Hey!
저 누구랑 사는 거예요?
Why? 아, 이거 크리스티나요.
아니, 개구쟁이. 아, 그래요. 크리스티나로 하세요, 그러면.
아,
자, 한번 해볼게요.
크리스티나요.
Ready, action!
아, 갑자기 생각나네요. <clears throat> Honey, I'm home.
Why are you home so late?
I was out drinking with the guys.
어우, 이혼하고 싶다.
You, you always go out with your friends.
음.
You need to spend more time with me.
But
할머니, 할머니.
we work together. We see each other every day. You know.
No, that doesn't count. I need to spend quality time with you.
Stop suffocating me. I want, I want freedom.
You went get out of here.
어, 정말.
어, 마지막에,
어, 정말 같이 살기 싫은 와이프예요.
어, 마지막에 정말
예.
아.
그냥 제가 인사하고 나가고 싶은 그, 예!
아니, 남편이 집에 기어 들어오는 게 신기해요.
하고 싶은.
아, 이 여자랑 왜 살아?
아, 아, 매력적이지 않아요? 아, 매력적이지 않아요?
어,
아, 저, 섹시해요.
아, 매력 있어요.
저, so sexy.
네.
정말 고막을 틀어막고 싶은 목소리였어요.
아,
아니, 세아 씨, 당신보다 나았어! 당신보다 섹시했습니다.
아, 그래요. 아, 저보단 나은 건 확실해요. 아, 근데, 예, 근데 중간에 잠깐 할머니 목소리가 나와서 깜짝 놀랐어요.
어, 진짜요? 음, 고마워요. 이 상황이 격해서요. 격하다 보니까 저도 모르게.
네.
그래요. 자, 이제 문장 한번 해석해 볼게요. 이제, honey, I'm home.
알겠어요.
좀 취했겠죠. 우리 효신
네.
네.
씨가 좀 취, 취한 연기는 약하신 것 같아요.
네.
아, 그, 그쵸.
음, 혀가 좀 꼬여야 되는데.
네.
네, 한번 해볼까요?
네. Honey, I'm home.
예, 이거는 이제 혓바늘 난,
어유 섹시. 이거, 이건 유혹하는 거야. 유혹.
혓바늘 난 거죠, 지금. 예.
뭐래도 안 되네요.
네.
네.
Honey, I'm home. 했겠죠. 나 집에 왔어, 자기야.
네. 지금 취한 거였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럼요.
늦게 왔으네요.
그래서, Why are you home so late? 왜 집에 늦냐? 자꾸 왜 이렇게 늦게 와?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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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머니들이 많이 쓰는 얘기죠. 왜 이렇게 늦게? 왜 이렇게 늦었어? 이렇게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남편이 I was out drinking with the guys.
네.
나 뭐 이렇게 친구들하고
음.
아, 취한 톤으로 해주세요.
그러니까요.
저한테 구박하시고.
I was out drinking with the guys.
음, 그거였군요.
네. 네.
네.
극단적이다, 너무. <laughs> 연기가 너무 극단적이야.
어, 그러니까 밖에서 이제
예.
네.
친구들하고 이제 술 먹고 이렇게 왔다 얘기를 한
음, 음,
네.
거죠. 그러니까 B가 이제 와이프가 화가 났어요.
네.
You always go out with your friends.
음, 음,
넌 항상 너희 친구들하고 밖에서 술 먹는다.
음,
음,
You need to spend more time with me. 너는 나하고 함께하는
음.
음,
시간이 좀 더 이렇게 어, 필요하다.
그렇지.
좀 더 소비를 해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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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하고 좀 시간을 보내달라. 그러니까 남편이 But we work together. 그러니까 이 두 사람이 같은 직장 동료인 거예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우리는 함께 일하지 않냐. We see each other every day.
음,
그러니까
음, 음,
맨날, 맨날, 음,
항상 보지 않냐, 우리. 그러니까 이제 와이프가 that doesn't count. 넌 그건 세는 게 아니지.
음,
어?
음.
그렇지.
그렇게 얘기해서 어 그건 말이 안 되지.
음, 음,
응?
그렇죠.
I need to spend quality time with you. 나는 좀 더 이제 quality가 있는 시간 너하고
그렇죠.
음, 음,
그럼, 음,
보내길 원해.
음.
색다른, 다른 거죠?
난 필요해. 그렇죠.
음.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남편이 stop suffocating me. 오늘 나왔습니다, 이 단어.
음, 음.
I want freedom. 나 구속하지 마.
나를 구속하지 마.
나는 자유를 원해. 이러니까 와이프가 얘기하죠.
자유를 원해.
You want freedom?
응? 당신 자유를 원해?
자유 원해?
그럼 나가.
그럼.
그렇죠. Get out of here! 했죠. 그래서 A가
근데 별로 좋지 않은 남편이네요.
음, 그렇죠. 좀
좋죠.
이렇게 얘기할 땐 좀 애교를 부리면서 달래줘야죠.
무관심하고 무심한. 에이, 왜 그래?
그럼, 그렇죠.
근데 정말 남자들이 모르는 사실 이렇게 막 여자분이 쫄 때
음.
네.
남자들은 뭐 아 내, 내일 얘기해 뭐 나중에 얘기해 뭐 이러거나 아니면 무시하거나 뭐 대화로 어떻게 해보라 이렇게 하잖아요.
음.
모든 와이프들의 공통점은 이런 상황일 때 무조건 그냥 꽉 안아주면 다 풀립니다.
음. 아유, 그 아니죠.
어.
그러면 막 턱 밀면서 저리가 화상아 이러면서 막 이렇게 밀어내요.
안 그래요, 안 그래요.
어.
그럴 여자 없어요.
진짜요?
진짜요? 술 냄새 막 나고 이러는데?
예, 여자는 다 똑같아요.
진짜요?
아유, 진심을 담아서 안아주면은 다 풀어져요.
어, 진짜요?
샤워 안 해도요?
그럼요.
어, 괜찮네요.
괜찮아요.
근데 이게 좀 진정성을
음.
네.
가지고 좀 다가가서 서로 풀려고 해야 되는데 사실 매일 이게 근데 매일 반복되는 상황에서 이게 안아주고 이러면은
근데 뭐 이제 안으면서 멘트가 잘 나가요, 멘트가. 아유, 왜 이래, 김마담, 이렇게 나오면 <laughs> 이혼가는 이혼가.
그쵸.
예.
어 그래요. 아무튼 좀 진지하게 좀 서로에 대한 문제점들을
멘트 잘 나가야죠. 네.
네.
얘기할 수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요.
맞습니다.